선남선녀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무꾼 우드킴입니다. 오늘은 야외 울타리 난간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PVC 라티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PVC 라티스, PVC 래티스. 요즘 발코니가 있는 전원주택형 아파트, 옥상에 있는 복층형 아파트들이 많은데 발코니가 넓어서 좋지만 너무 옆집과 가까워서 우리 집이 다 보이고 1층이나 2층이신 분들은 길에서도 내가 뭐 하는지 다 보이고 <laughs> 네, 사생활 보호가 안 돼서 난간을 좀 더 높여서 가리고 싶은데 다 가리자니 너무 답답하고 적당히 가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선남 선녀분들의 사생활은 중요하니까요. 네, PVC 라티스 말 그대로 PVC 플라스틱이고요. 옥상, 테라스, 정원, 각종 야외 난간, 울타리로 많이 사용되고 격자무늬로 되어 있어서 벽처럼 다 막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라 목재 방부목에 비해 별도의 유지 보수가 필요 없어서 관리가 편하고 자외선과 습기에 매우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 왕초보 누구나 간단하게 셀프 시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냥 케이블 타이로 쓱쓱 묶어주시면 시공 끝! 네, 저기 보이는 난간에 PVC 라티스를 직접 시공해 보겠습니다. 아, 플라스틱이라 좀 날카롭습니다. 꼭 장갑 끼고 하세요. 아우 뜨거. 날씨 엄청 덥다. 좀 펼쳐야겠네. 이게 말리니까. 네. 펼쳐, 펼쳐, 펼쳐. 뒤로 뒤집어서. 그대로 막으면.
지금 이건 백색이고요. 흰색 넓은 겁니다. 7cm짜리. 간격이 70에 70, 좁은 거는 3cm입니다. 30에 30. PVC 라티스 종류는 갈색, 흰색이 있고요. 프라이버시형, 일반형, 그냥 쉽게 말해서 칸이 좁은 거 3cm짜리, 칸이 넓은 거 7cm짜리. 라티스 원판 규격은 1200에 2400, U캡은 PVC 라티스 가장자리 마감재입니다. 마감재. U캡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선택하시면 되고, 대부분 윗부분만 U캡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U캡 길이는 2400. 케이블 타이 흰색. 아우 뜨거. 그냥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세요. H캡. H캡은 PVC lattice 두 개를 연결할 때 H 모양입니다. 이것도 길이가 2400. 살 다 탄다. H캡입니다. H캡. Lattice 옆으로 더 이을 때 사용하면 돼요. H캡. 근데 길이가 2400이기 때문에 재단을 하겠습니다. 아우, 작업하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캔도 커터칼. 쑥, 쑥, 쑥. 칼로 잘리는지 해보겠습니다. 일단 커터칼로 잘라보겠습니다. 오, 칼집을 여러 번 내면 한 10번 했나? 그냥 바로 잘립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칼로 자르실 수가 있어요. 길이에 맞게 재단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커터칼만 있으면 누구나 재단이 가능합니다. 우리 집에 딱 맞게.
U캡도 칼집을 몇 번 내주시고, 네, 손 조심하시고요. 반대쪽으로 돌려서 또 칼집. 네, 한 번 더 칼집. 오케이. U캡도 칼로 잘립니다.
이건 너무.
오케이, 끝. 완성. PVC 라티스 셀프 인테리어. 10분도 안 걸렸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H캡은 이렇게 U캡과 맞물리기 때문에 20mm 정도 빼고 재단을 해주시면 딱 맞습니다. 만약 1200 높이였으면 1180으로 H캡을 재단하시면 딱 맞아요. PVC 라티스 저희가 원하는 사이즈대로 재단을 해드리지만 또 직접 재단을 하셔도 됩니다. 칼로 아주 쉽게 잘리고요. 칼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집을 내줍니다. 아무 커터칼이나 다 괜찮아요. 손 조심하시고요. 안전, 안전, 안전. 선을 못 긋죠? 삐뚤빠뚤 하죠?
어차피 U캡을 꼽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제껴주시면 됩니다. 뒤로 칼집을 내고 제껴주시면 이렇게 아주 쉽게 재단이 됩니다. Good. 네, PVC 래티스 가격은 색상에 따라서는 차이가 없고 넓은 거 4만원, 좁은 거 48,000원, 좁은 게 좀 더 비쌉니다. 네, PVC 라티스는 철제로 된 난간이 있는 곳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난간이 있으면 쉽게 케이블 타이로만 묶어서 설치가 가능하지만 난간이 없는 맨땅인 곳은 케이블 타이로 묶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기둥들이 있어야 하고, 기둥을 세우려면 또 기초석이 있어야 하고, 와, 엄마 겁나 복잡하네. 네, 다소 시공이 복잡해지니 난간이 없으신 분들은 PVC 라티스로 하시는 것보다 그냥 방부목 울타리로 만드는 것이 가격도 저렴하고 쉽게 셀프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난간에 사용할 수 있는 PVC 라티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선남 선녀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가족을 위해 열심히 발로 뛰시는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파이팅! 지금까지 우드킴이었습니다. 안녕!